자, 빛을 비추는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우리의 기도는 빛을 비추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둡고 깜깜한 세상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밝아지겠죠? 많은 사람들이 어둠에서 빠져나와 빛으로 나와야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요? 자, 요한복음 8장 12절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아멘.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생명의 빛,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사람 살리는 빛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세상에 비춰지도록 기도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실제로 왜 기도해야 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전 세계는 엄청 어두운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전쟁을 하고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아이들이 죽고 건물이 부서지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죠. 이거는 빛이에요, 어둠이에요? 어둠이죠. 자, 또 지금 전 세계에는 이렇게 하나님을 모른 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돌로 금으로 이런 걸 만들어 놓고 막 절을 해요. 이게 영적으로 어둡기 때문이죠. 빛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또 많은 사람들이 막 마음속에 있는 어둠, 깜깜함 때문에 서로 싸우고 있어요. 야, 내가 잘났어. 내 거야. 맨날 싸우죠. 친구들하고 싸우고 엄마 아빠가 싸우고 길거리에서 싸우고. 이게 빛이 없어서 어둠이 있어서 그래요. 영적인 어둠을 가져다주는 사탄. 이거 보세요. 사탄은 껌껌하죠. 사탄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이 세상에 쫓겨났는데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이제 사람들의 행복을 뺏을 거야. 이제 사람들을 괴롭힐 거야. 사람들을 서로 싸우게 하고 망하게 하고 죽이게 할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는 사탄을 모른 채 어둠에 빠져 있어요. 돈, 인기, 공부, 예쁜 거 따라가는데 이거 다 사실 하나님 없이 내가 잘나려고 사단이 주는 마음과 생각 때문에 어둠에 잡혀서 그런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사단에게 꽁꽁 묶여서 완전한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어둠의 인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시작해야 될까요? 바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사탄은 그리스도 외에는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사단을 꺾고 빛을 비춘다는 것을 먼저 믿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들어와 주세요. 내 속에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축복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입니다. 기도란 내 안에 빛을 받아들이는 게 기도예요. 내 안에 생명이 들어오도록 하나님을 찾는 것이 기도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부터 빛을 비추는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게 기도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마다 말씀으로 구원과 능력으로 우리가 함께 하세요. 자, 이걸 믿고 시작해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세요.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감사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시간 나에게 보좌의 축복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쉽죠? 보좌의 축복 기억해요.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두렵게 하고 싸우게 하는 사탄은 떠나가라! 이렇게 권세를 사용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혹시 자꾸 미운 마음을 가져다 주나요? 자꾸 우리 주변에 싸우는 사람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싸우게 하는 어둠의 영, 사탄을 무찌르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거를 시공간 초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단이 꺾이고 빛이 비춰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 어두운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내 현장에 빛이 비춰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가는 모든 학교 어린이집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힘을 주시고 생기를 주시고 생명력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하면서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할 때마다 생기가 들어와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할 때마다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호흡을 하면서 깊게 하나님께 집중해 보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나에게 전무후무한 축복을 주세요. 세계 살릴 달란트를 주시고 내가 가야 될 미래를 보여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세요. 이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나는 영적인 파수꾼으로, 나는 영적인 의사로, 나는 영적인 대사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달란트를 기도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뭐예요? 빛을 가진 렘넌트. 나는 영적인 파수꾼, 빛의 파수꾼. 이거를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또 생각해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교회를 살릴 거예요. 지금부터 교회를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 목사님들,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다 은혜 받고 세계 살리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세계 복음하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또 앞으로 237 나라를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제 하나님, 제가 지금 기도하는 미국, 중국, 일본 여러 나라 복음 전해 줄 수 있도록 저에게 축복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 전 세계에 전쟁이 없어지고 가난이 없어지고 전 세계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없어지고 정말 생명을 얻고 빛을 얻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저에게 세계 살릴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도란 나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가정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세계도 살리는 멋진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최고의 비밀이에요. 기도로 세계를까지 살리는 멋진 영적 파수꾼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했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자, 따라서 해주세요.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기도로
기도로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며
함께하며
영적 힘과
영적 힘과
능력을
능력을
갖추게 해주세요.
갖게 해주세요.
그리스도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빛으로
교회와 현장,
교회와 현장
세계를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